이렇게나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거실 창을 통해서 나온 건데요. 또 다용도실은 두 개니까 수납 공간으로 좀 활용하실 수가 있다는 점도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집구해줘 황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소사동 신축 아파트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는 한 개동 11층 건물 총 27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의 타입인데 오늘은 2층에 있는 테라스가 엄청 큰 타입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현재 1억 5천만 원 할인 분양을 하고 있어서 좀 더 저렴하게 테라스가 이렇게 넓은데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 위치적으로는 소사역까지 도보 7분이면 갈 수가 있는 초역세권 신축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다용도실도 두 개가 넓게 되어 있으니까 수납 공간도 좋은 집이에요. 먼저 주차장부터 살펴보면 지상 노면 주차 그리고 필로티 주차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올라가서 내부 설명 드릴게요. 전실 공간은 좌측으로 신발장 총 3칸 위아래 나눠져 있습니다. 중간에 매립형 선반 시공되어 있고요. 아래 하부 띄움도 시공되어 있어요. 우측으로 템바보드 이렇게 벽면에 시공되어 있는데 일괄 소등 버튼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시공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거실이 보이게 되는데요. 우측으로는 주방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이제 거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들어오자마자 개방감이 너무나 좋은 집이에요. 거실은 가로 사이즈가 3.6m 정도 되는 거실이고 또 남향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도 너무 좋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매립등 깔끔하게 들어가요. 그리고 이쪽 벽체가 더 길어서 여기에 소파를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벽면에는 그레이 색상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고 옆으로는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네요. 4, 5인 소파 정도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중간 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맞은편 아트 월 공간에는 이렇게 포세린 타일이 무늬가 굉장히 멋스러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 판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청소하시기도 좀 간편할 것 같고 매지 시공 없이 이렇게 프레임으로 시공되어 있으니까 더 깔끔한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거실에서는 바로 테라스 공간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요. 한번 나가볼게요. 테라스 공간으로 나오면 이렇게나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거실 창을 통해서 나온 건데요. 거실을 통해서만 나올 수가 있고 한 계단 이렇게 내려와서 이 테라스 공간을 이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바닥은 전부 합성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청소하시거나 관리하시기도 너무 편하게끔 되어 있고 콘센트도 시공되어 있고요. 저쪽으로 실외기는 빠져 있네요. 이렇게 전체 난간이 아니라 이렇게 벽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좀 더 안정감이 드는 느낌이 들고 바로 앞에 뭐 건물들이 있긴 한데 좀 떨어져서 다들 있다 보니까 테라스에서 이렇게 거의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그래서 테라스에서는 이렇게 파라솔 놓고 외부 식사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 풀장 놓고 아이들 물놀이 시켜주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넓게 나온 테라스 공간이 현재 1억 5천 할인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내부로 들어와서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주방 공간 살펴볼 건데요. 주방은 지금 안쪽으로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식탁 자리가 따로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식탁을 배치하신다 그러면 한 6인용 식탁 충분히 배치가 가능할 만한 이 공간이 나오게 돼요. 6인용 식탁을 갖다 놓더라도 왔다 갔다 한 동선이라든지 답답함이 없을 만큼 이렇게 이 공간이 넓게 되어 있고 식탁 조명도 시공되어 있어요. 그 원형 테이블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쪽으로는 밥솥 전자레인지 자리 따로 확보가 되어 있고 위아래 수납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요. 바로 옆으로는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를 배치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 여기 양문형 냉장고 자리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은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창도 시공되어 있으니까 좀 쾌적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어요. 상부장은 화이트 색상, 하부장은 민트 색감으로 좀 산뜻한 느낌의 주방 공간입니다. 상부 가스 쿡탑 그리고 위로 후드 시공되어 있고 주방 수납이 엄청 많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다용도실이 두 개니까 수납을 그쪽으로 좀 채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전실 바로 옆으로 첫 번째 작은 방 살펴볼게요. 이 방은 지금 세로 사이즈가 3m 정도 되는 방입니다. 지금 가로폭은 약간 짧긴 한데 세로로 좀 길게 되어 있으니까 침대랑 책상 한 두세 칸의 옷장 배치가 가능할 것 같고 여기에는 다용도실이 있어요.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옆으로 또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선반장 시공되어 있거든요. 저기에 세탁용품들을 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탁기 건조기는 다용도실이 두 개니까 자유롭게 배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소방 대피 공간이 있는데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팬트리장을 좀 시공하셔서 주방 살림이 좀 모자라시면 이쪽으로 좀 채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 바로 옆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이 지금 가로 사이즈가 엄청 넓거든요. 4.7m 정도 되는 가로 사이즈인데요. 안쪽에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으니까 지금 세로폭은 약간 짧기는 한데 붙박이장 때문에 그런 거니까 붙박이장에 옷 보관하시고 옆으로 침대 배치하시고요. 그리고 문 앞으로 약간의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 약간 작은 화장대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부부 욕실은 약간 협소합니다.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모두 시공되어 있고 전체 베이지 톤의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요. 문을 닫는다면 그래도 세면대 앞으로 샤워는 가능할 만한 사이즈예요. 그리고 거실도 바로 옆으로 두 번째 작은 방이 있는 거예요.
이 방은 좀 전에 보셨던 방보다 약간은 작습니다. 세로 폭이 지금 2.7m 정도 되는 세로 폭인데요. 그래서 침대랑 책상 한 두 칸의 옷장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두 번째 다용도실이 있는 건데요. 우측으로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에도 수전 콘센트 다 시공되어 있으니까 세탁기랑 건조기 자유롭게 배치하시면 됩니다. 또 다용도실은 두 개니까 수납 공간으로 좀 활용하실 수가 있다는 점도 장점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 옆으로 욕실이 있어요. 욕실은 환기창도 있으니까 여기도 쾌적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창 그리고 욕실창 다 있으니까 정말 쾌적하게 쓸 수가 있는 집이고 안쪽으로 샤워 공간 여유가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선반과 수납장 모두 시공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에요. 오늘 소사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테라스가 넓은 타입 소개해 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내용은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